자, 답답함이 너무나 크고 여러분들 심려가 굉장히 크고 실망이 클 텐데, 자, 이렇게 횡보 기간이 조정 기간이 길면 길수록 이 폭등할 때의 힘은 이때처럼 또 강력할 수 있다는 거고 때가 올 겁니다. 자, 제가 늘 강조드리다시피 밈코인과 비트코인이 상관관계가 굉장히 높고 이것은 시황과도 굉장히 연관이 높기 때문에 지금은 인덱스처럼 움직인다. 비트코인 etf, 이더리움 etf 이후 더욱더 인덱스적인 그러한 성향이 강해졌고 사실 시황이 좋아져야 이 비트코인과 밈코인은 날아갈 수가 있다는 거고요. 또 하나는 비트코인 반감기가 시작된 지 일 개월 정도 지났는데, 자, 보통 통상 이 개월에서 오 개월 뒤, 자, 뭐 조금 늦게는 육 개월이라고 할게요. 자, 요때 시점에 통상적으로 항상 폭등을 했습니다. 자, 그래서 때가 이제 무르익어 가고 있다. 그 말은 추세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는 거예요.